서울 김포공항과 경기 김포 한강신도시를 오가는 도시철도 전동차가 운행 중 갑자기 멈춰 전 구간에서 열차 운행이 3시간 동안 전면 중단됐습니다. 김포 도시철도 운영사인 김포 골드라인에 따르면 오늘 오후 6시 35분쯤 김포공항역과 고촌역 사이 선로에서 전동차가 갑자기 멈춰서 승객 수백 명이 1시간가량 갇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장시간 좁은 전동차 안에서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갇혀 일부 승객은 호흡곤란이나 불안 증세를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전동차 승객과 뒤이어가던 전동차 승객들은 1시간가량 갇혔다가 선로를 걸어서 대피했습니다. 이용구 법무부 차관이 택시기사 폭행 사건과 관련해 개인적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송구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차관은 오늘 짧은 입장문을 통해 택시 운전자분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제 사안은 경찰에서 검토를 해 시시비비가 가려질 것으로 생각한다면서 공직자가 된 만큼 앞으로 더욱 신중하게 처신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차관은 변호사로 재직하던 지난달 6일 밤 서초구 아파트 자택 앞 택시에서 술에 취한 채 택시기사를 폭행했지만 입건되지 않아 논란을 낳았습니다.